베트남 남부 붕따우에 가면 백비치란 해수욕장이 있고 200m 거리에 혼바라는 조그만 섬이 보입니다. 평소에는 배를 타야 갈 수 있지만 음력 14일과 15일에 모래길이 나타나고 사람들은 이때다 하고 혼바섬에 자리 잡은 사원에 가서 구경도 하고 절도 올립니다. 혼바섬에서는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바다섬이지만 식생이 잘 발달되어 있으며 은백양나무, 코코넛야자, 빈랑나무, 도자기꽃이라고 부르는 협죽도과의 호야 코르노사가 자랍니다. 많은 방문객이 가장 먼저 방문하고 싶어하는 곳은 바로 혼바 사원이며 앞으로 잘 되게 해달라고 절을 올립니다. 이 사원은 18세기 말 어부들이 폭풍우와 바람을 이겨내고 평화롭게 고기잡이를 하게 해달라고 물의 정령인 투이롱탄 여신을 기리기 위해 건립되었습니다. 탐땀마을 주민들은 사원 복원 작업에 여러 차례 재정 지원을 했고 그 결과 사원은 지금처럼 거대한 규모를 갖추게 되었죠. 붕따우에 가면 한번 방문해 보세요.